오늘은 원정 천마. 여기 천마인가?
완전 천마구장 서울 송파구 마천동입니다.
천마구장? 어. 요즘에 약간 유튜브 채널에 구장 물어본 사람들 많던데.
저희 저희가 쓰는 구장은 성내유수지. 큰 구장 옆에 이제 딸려있는 풋살 구장 하나. 좀 구장이 큽니다. 이렇게 좋은 건 이제 그 주변이 넉넉해.
그치, 촬영하기 좋지. 그리고 오늘
오늘 상대가 이제 중하입니다. 중하, 하, 뭐 중, 중하, 뭐 중상, 상 이렇게 뭐 구분되는데 중하 정도면 꽤 차거든요. 그래서 오늘 아마 또 쥐가 <laughs>
지월 났어요? 아 여, 여기 자꾸 날라 그래 지금.
케빈 트레이너 아니야?
아 미안해. 나.
<laughs> 뭐냐고. 송파에서 여기 천마는 좀 볼들 수준이 높은 것 같아. 볼 차는 수준이.
여기 여덟 시 팀들이 잘합니다. 신기합니다.
장비 상태 나쁘진 않지 여긴.
어, 옛날에 좀 미끄러웠거든요. 근데 보수공사를 했나봐요. 지금 하나도 안 미끄럽습니다. 빨간 양말.
이러고 못하면 진짜 아.
발가락 피날 때까지 뛰는 거지. 마지막 진짜 찐마.
어, 신중하게. 어, 좋아. 좋아. 아, 좋겠다. 오. 잘했어, 잘했어. 오케이. 어, 잠깐만. 생각 많았어. 아, 미안. 오, 오, 오.
<laughs> 예래 씨.
할로, 너 경기 잘 뛰었어?
네, 빡세.
아, 아씨.
중하면 어느 정도야? 그냥 잘하는 거 아니야?
아, 또 쫄았어.
아, 나 정도 한, 나 정도 하는 사람들이 중하 아니야.
바짝 쫄았네. 와. 이제 하하, 하하, 중, 중하, 하하, 중하. 뭔지 알지?
그래? 아, 오늘 천마구장 구장이 좁은 관계로 오 대 오. 이제 여기 용병 한 분, 저희 키퍼 용병 한 분. 일단 상대팀 중하입니다. 중하. 아, 오늘 케빈 빨간 양말. 오늘 어떻게든 분량 뽑겠다는 의지. 어?
아, 애들이 얘기를 안 하네.
어, 말 좀 해요, 말 좀. Talking, talking.
야, 얘기해!
좋다. Good, 마무리. Good. 아, 한 개, 한 개, 어, 이제 자신감 붙는데?
어, 이거 내가 오늘 딱 보니까 에이스야.
아, 어, 어, 나이스 패스. 받아줘, 받아줘. 아, good. 한갱 교체.
어, good. 에이스, 에이스 뭐하죠? Good.
때려 때려.
Nice. 오.
내리게 만들어. Nice.
오케이, 오케이. 어, nice. Good.
Nice. 같이 움직여줘.
길 잘 봤다.
어, 어, 때려.
마무리, 마무리.
어우 쇼.
오. 어, 좋은데?
어우 쇼.
Good.
아우, 존나 무겁네.
몸이 다들 무겁구만.
<laughs> 야야, 힘 좀 빼라. 야, 좋아 좋아. 굿마물 길게. Nice. 마무리해도 돼. 마물. 어, nice. Good마물 good마물. 뒤에 돈다 뒤에 돈다. Nice. 야, 니가 가 니가 가. 돼도 돼. 어, nice. 야, nice. Good마물.
아, nice good마물.
<laughs> 예라이씨. 야, 킥 짧아 킥 짧아. 받으러 가줘. 준호야 준비해. Nice. 야, 딱 십삼 분이다. Nice.
오. Good, good.
때려.
Good.
이런 거 하자 이런 거 하자.
그치. 그치. 들어와야 돼, 들어와야 돼. 그치, 지영까지. 아, nice. Nice.
마물 마물 good.
살렸다, 살렸다. 아이고. 아, 키퍼 좋다. Good. 오케이. 아, nice 수바. 같이요. Good. Good, good. 오. 오. 오, 뭐야. Good, good. <laughs> 어, 좋다. 버텨줘, 버텨줘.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어, nice. 아이고, 아이고. Good.
어이, 까비. Good. 어, 좋았다.
어우 샷.
Nice.
때려야지, 때려야지.
어우 샷.
우샤 우샤.
Nice cut. 와, 홍민이 좋, 좋아졌어. 수비 든든해졌어. 지금 십 분인데? 아, 예.
야, 우리끼리 너무 좁은 것 같아. 우리끼리 조금 벌려봐. 어, 나이스. 준호 나이스. 나이스. 말해 말해. 골대. 어, 나이스. 어, 까비. 뭐야 뭐야. 나이스. 그... 야, 오늘 한국 좋은데?
어, 나이스.
아, 이걸 안 주네. 최준호. 와, 분량 뽑아 하려고.
줄 각이 아니었어.
와, 케빈 좋아.
나이스 나이스.
아까 준호가 키스 안 줘서 화났네.
<laughs>
등딱이야. 서, 서, 서. 다리 안 빠져. 서, 서, 드리블이야.
나이스.
야, 야.
아, 혁이 좋아.
나이스. 어, 나이스. 오. 수바이가 뒤에 거 가고 뒤에 있어 수바이. Nice. Nice. 하하, 뭐야 쟤.
어, 이거 못 넣나요? <laughs>
로빙 로빙. 와. 오. 오. 와, 나이스. 수바이 끝까지 투이죠. 줘야 돼. 형 주고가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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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수바이 그걸 꺼내오네. <laughs> 야, 씨. 나이스. 준호 반대로 찢어줘. 니가.
오, 오, 오.
주고 오라니까 릴스.
너 얘 조주 내린 애들이 몇 명인데.
와, 시즌 아웃.
안 가면 안 간다고.
아, 오늘 집 가서 얼음찜질하고 딱 하면 딱 나.
그래. 아, 아유.
아, 원래 다쳤을 때 진짜 걱정이 좀 친 거 아니야. 안 친한 거야.
아유, 이거 안 부러졌잖아.
<laughs> 어, 바로 욕 박아야지.
<laughs> 안 부러지면 되지, 씨.
어휴 이러면서 바로.
그래요.
오, good shot.
바람 부네.
Good, good. 오! 뭐야? <laughs> 야, 공 터지겠다.
피지컬 뭐야?
<laughs> 막지 말래.
어?
<laughs> 해체에서 막지 말래.
야, 저 막으면 뭐해? 저 손해야, 막으면. <laughs> 오, 나이스. 오.
오, 낙법.
오.
전방낙법.
<laughs> 어.
나, 나 약간 보라 그런 것 같은데.
<laughs> 아, 발목 지켰네. <laughs> Good. 나왔다, 나왔다. Good. Good, good. 하나 하자, 하나, 하나 만들자, 하나 만들자. 그렇지. Good.
오케이, 오케이. 아씨. 카메라 앵글 다 가리네. 어. 어, 야. 야, 야, 뭐하냐, 야. 와.
이거 비 오는데?
설마. 어? 어, 뭐야? 와. 와, 존나 섹시해. 와. 어, 나, 야. 어, 야, 뭐야. 그래서 겉모습 보고 판단하면 안 돼, 원래.
근데 상관은 잘 먹는 것 같은데 능력치가 <laughs> 팔로 다 가네.
어, 나이스. 트레이너들 다 똑같이. 어, 뭐야, 현민 나이스. 야, 골대 비었다, 준호야. 나이스.
아유 아유 진짜 착하게 살아라 임마. 어?
우정.
아씨. 아, 아 집에 갔어야 되는데 씨.